아름다운 이별의 의미를 찾은 당신에게. 내가 혼자 걸어갈 광야에도 신은 보석을 숨겨놓았을까요? 홀로 걷는 광야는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길을 걸으며 올려다본 밤하늘 어딘가에 당신이 빛나고 있습니다. 당신이 떠나고 나는 비로소 철이 들기 시작합니다. 나이에 비해 일찍 철이 들었어도 또는 이제야 뒤늦게 철이 들었더라도 불행한 일은 아닙니다. 비로소 나의 인생을 살게 됐다는 의미일 테니까요. 모순 같지만 죽음을 통해 삶을 확인하고 슬픔 속의 기쁨과 즐거움을, 고통 중에 감사를 찾습니다. 당신의 기일이 다가오면 앨범 속 사진을 더듬으며 함께한 시간을 추억합니다. 이제 이번 생에서는 당신의 얼굴을 직접 볼 수는 없지만 사진 속 웃고 있는 당신의 얼굴은 여전히 내 삶을 응원해줍니다. 과거를 잊어선 안 되지만 집착도 하지 않습니다. 당신을 향한 추모는 과거와 결별하고 현실을 살고 미래를 준비하기 위함입니다. 내가 화나고 속상한 일이 있을 때마다 묵묵히 내 손을 잡아주던 당신. 지금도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기도하듯 당신을 떠올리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그리움이 깊어지면 슬픔이 되지만 나는 그 슬픔 속에서 힘을 얻는 법을 배웠습니다. 당신과 함께 보던 드라마도 혼자 보고 함께 가던 시장도 혼자 가지만 당신과 함께 걷던 이 길에 남겨진 당신의 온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남겨진 자의 슬픔은 영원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옅어지기 마련입니다. 당신이 고통 없는 편안한 세상으로 갔듯 나는 마음의 상처를 회복하며 비로소 마음 한켠 당신을 추억할 공간을 마련합니다. 꽃이 피고 낙엽이 지듯 나에게도 언젠가 겨울은 다가올 것이지만 당신 뒤에 내가 남았듯 내 뒤에 남겨질 사람들에게 따뜻한 추억을 남겨주기 위해 내가 서 있는 광야를 걸어갑니다. 사진 속 당신의 환한 미소가 내게 큰 힘을 줍니다.